안녕하세요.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. 오늘은 기아의 올뉴모닝 럭셔리 차량 가지고 왔고요. 이 차량 지금 2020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9160km, 채 만 킬로가 안 되는 차량이에요. 그리고 보시는 차량 성능 점검 기록부 보면 용도 변경 없고 사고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. 이 차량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게요. 보시는 차량 블랙 컬러 차량이고 무사고 휘발유 오토 차량이고요. 최초 등록일은 2019년 7월에 지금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1인 신조로 무사고 성능 all 양호하고 비흡연으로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휠 상태 한번 봐드릴게요. 지금 보시면 휠 상태도 굉장히 깨끗한 거 보실 수 있고 14인치 휠 들어가 있습니다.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한 40% 정도 여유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, 사이드 미러 부분, 도어 부분, 카메라 통해서 같이 한번 볼게요. 뒤쪽에 휠도 한번 봐주시고 트렁크 내부 한번 보여드릴까요? 안쪽에는 뭐 이렇게 비닐도 안 뗀 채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 역시나 딱 봐도 굉장히 깨끗합니다. 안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뒷창은 탈착 가능한 차량이고요. 2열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. 안쪽에 역시 뭐 2열도 너무 깨끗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보시면은 뭐 이렇게 안전벨트나 이런 부분들, 시트 부분 아주 깨끗하고 바닥 부분 깨끗하고 시트 뒷부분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. 도어 쪽에도 역시 이렇게 비닐도 안 뗀 채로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앞쪽에 운전석으로 이동해 볼게요. 앞쪽에 지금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은 실주행거리 9309km 보실 수 있고요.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커버를 따로 씌우셨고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, 왼쪽에 이런 버튼 메뉴들 보시면 all 양호한 거 보실 수 있습니다. 도어 쪽에 보시면 전동 사이드미러 컨트롤 하실 수 있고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상단에는 돌출형 내비게이션 보실 수 있으세요. 양쪽 사이드로는 버튼식 메뉴 확인하실 수 있고 전체 메뉴 한번 눌러보게 되면 안드로이드 오토, 뭐 미러링크, 애플 카플레이 등 이런 또 부가적인 기능들 보실 수 있습니다. 아래쪽에 보시면 에어컨 공조 시스템 보실 수 있고 시거잭, AUX, USB, 12V. 위아래로 보시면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. 차키는 이렇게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. 컵홀더 두 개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2단으로 운전석, 조수석 모두 이용 가능하고 스티어링 휠 열선이 중앙에 위치되어 있고요.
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고 아래쪽에 수납 공간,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보시면은 뭐 그냥 이 차는 사실 만 킬로가 안 탔기 때문에 너무 깨끗하고요. 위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포함한 ETC 룸미러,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라이트 잘 나오고 선 바이저 상태, 그리고 글로브박스까지 이렇게 열어봤고요. 그럼 앞쪽에서 이 차량 가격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신 차량의 가격은 1,050만 원에 나와 있는 차량이고요. 월 구독료는 매월 58만 원이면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구독 차량 같은 경우는 일반 번호판 유지하시면서 타실 수 있고 또 기간이 종료된 후에는 차량 인수까지 받으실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고요. 이 차량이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쪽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